저기 또 하나가 좀 나온 게 또 보이고 있어요. 이야, 이거 대박인데? 생각지도 못했는데 막 이렇게 나오니까, 오, 사이즈도 주고. 지금 얘가 지금 여기서 나왔거든요. 와, 사이즈 대박! 우와. 예, 안녕하십니까, 태영입니다. 아, 지금 그 낙간조에 시화방조제에 왔는데요. 오늘 그 오전에 일이 있어서 일을 끝마치고 오느냐고 지금 간조가 지금 두 시간이 넘었는데, 아, 어쩔 수 없이 지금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. 아, 그래도 뭐 사람들이 지금 다 지금 철수를 하고 있는 그런 시간인데, 아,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도 뭐하고 그래서 일단은 그냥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그 지금 벌써 이제 남들이 다 철수하고 있는 그런 시기에, 아, 제가 들어가서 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함께 까보시죠. 남들 지금 다 철수하고 있는 시간에 지금 시화방조제에 왔어요. 아, 참, 한 삼십 분만 일찍 왔어도 어떻게 좀 해봤을 텐데, 아, 그래도 아직 그 물이 그 연안까지 들어오려면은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서 일단 가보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원래는 이제 오늘 그 시간을 내서 좀 새조개를 잡으러 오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일이 너무 늦게 끝나서 도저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요. 아, 그래도 일단 지금 시간에 아, 뭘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화호에 와보시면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, 어, 무슨 통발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요. 아, 요거는 뭐냐면은 그 낙지 통발이에요. 그래서 그 이게 지금 설치가 된 지 제가 벌써 다니면서 맨날 봤는데 거의 한 칠, 팔 년이 넘은 것 같아요. 원래 이 시화호에서 불법 어구를 전부 다 회수하고 철거한다고 뭐 방송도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, 뭐 아직까지도 이게 그대로 있는 걸 보면은 아, 좀 그렇네요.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바닷가에 있으면은 분명히 그 근처에 낙지가 있다는 얘기니까, 아, 그런 것도 참조하시고, 어, 해루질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늦게 왔는데도 지금 보시면은 새조개 이렇게 박혀있는 게 보이시죠? 아, 그래서 지금 어쨌든 새조개 한, 하나 지금 발견했고요. 오, 득템 성공! 지금 여기도, 어, 새조개가 지금 하나 나와 있어요. 지금 살아있죠? 어. 자, 득템! 자, 지금 여기 또 그 사이에 또 한 마리가 또 튀어나왔어요. 자, 이게 좀 새조개가 지금 어마무시한 게 좀 튀어나왔거든요. 이야, 득템 성공! 아, 이쪽에도 지금 하나가 좀 보이는데, 자, 살았나 죽었나? 오케이, 살았어요. 이야, 오늘 대박이다. 득템. 지금 그 우럭조개가 지금 하나 나와 있어요. 어, 시방에도 지금 이런 우럭조개들이 많이 있는데, 어, 사이즈 한번 죽이네. 대박. 자, 지금 보시면은 해변에 지금 사람들이 다 철수해 지금 아무도 없죠? 지금 벌써 이제 물이 들어와서, 아, 지금 거의 물이 한 얼마 나올까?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벌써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제 다 철수를 한 상태고요. 아, 아무튼 아쉬워서 일단 돌아다니고 있는데, 그래도 새조개는 나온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들어왔고요. 어쨌든 지금 벌써 새조개를 지금 세 개 정도 주웠고요. 아마 더 찾으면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보니까 물가에 지금 또 새조개가 또 하나 튀어나왔어요. 자, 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이야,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데. 아무튼 대박! 이야, 사이즈 죽인다. 오케이. 저쪽에 보시면은 그 물이 들어오는 그 연안 쪽에 갈매기들이 지금 안 날아가고서 가만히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갈매기들이 그 아는 거죠. 물이 들어오면은 그 뻘에서 조개들이 튀어나온다는 거를 좀 알고서 그 딱 타이밍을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영리한 녀석들. 자, 나도 같이 먹자. 저쪽에 멀리 지금 하나 그 새조개처럼 보이는 게 하나 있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아, 요게 새조개가 맞네. 살았냐 죽었냐? 오케이, 살았어, 살았어. 이야, 대박. 자, 또 새조개를 또 하나 좀 발견했고요. 아, 야, 요거는 지금 나올랑말랑 했나보다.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. 대박. 자, 지금 가려고 했는데 저기 또 있어요. <laughs> 자, 야, 이거 나왔는데, 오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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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이야, 아무도 없는데 대박이네. 오, 새조개 득템. 아, 또 둘러보니까 저기 또 하나가 좀 나온 게 또 보이고 있어요. 이야, 이거 대박인데? 생각지도 못했는데 막 이렇게 나오니까, 오, 사이즈도 주고. 지금 얘가 지금 여기서 나왔거든요. 와, 사이즈 대박. 우와. 저기 좀 멀리 쪽에 뭐가 좀 동그란 게 보여서 지금 가고 있는데, 아마 새조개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가서 확인해 볼게요. 새조개가 맞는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멀리에서 새조개를 좀 찾았고요. 이야, 새조개 맞네. 이야, 얘는 또 어디서 나왔냐? 이야, 대박! 지금 저쪽에도 지금 제가 아까 분명히 지나갔던 자리인데, 어, 다시 오니까 지금 또 새조개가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일단 주스러 가고 있는데, 아, 역시, 어, 역시, 역시, 역시 대박! <laughs> 대박! 이야, 요것도 괜찮네. 갈매기야, 고맙다. 니들이 포인트를 나한테 안내를 해주는구나. 또 찾고 있는 사이에 어, 연안 쪽에서 새조개가 톡 튀어나왔어요. 이야, 이걸 새조개 튀어나온 걸 눈으로 직접 보다니. 이야, 지금 새조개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아, 자, 새조개 튀어나왔으니까 또 잡아봐야지. 자, 대박. 아, 또 계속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자, 여기 분명히 아까 지나갔던 자리거든요. 어, 또 튀어나왔어요 지금. 이야, 신기하네. 이야, 아까 분명히 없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 자, 대박. 자, 또 갈매기하고 노는 사이에 또 새조개 하나를 또 발견했어요. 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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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금방 나왔구나. 오, 기다렸어. 기다렸어, 엄마. 오우, 좋아. 득템. 갈매기들아, 새조개 찾아줘, 빨리. 아, 힘드니까 빨리 새조개 어딘지 알려줘. 그럼 내가 손설같이 뛰어가지고 잡을 테니까 빨리 알려줘. 알았지? 아, 오늘 이제 사람들이 다 철수한 그 늦은 시간에 어, 그 시방에 왔다가, 아, 지금 좀 난감을 하고, 난감해 하고 있을 때, 아, 갈매기들이 왜 안 날아가고서 있을까? 아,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, 이제 뭔가 얘네들이 있으니까 안 날아갔을 거 아니에요? 어, 그래서 한번 저도 이제 끝까지 한번 이제 물 들어오는 거 보면서 한번 오늘 지켜봤는데요. 역시나, 아, 뭔가 먹을 게 있으니까 얘네들이 안 날아가고 가고 있는 거를 오늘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덕분에 좀 새조개를 꽤 많이 좀 잡았고요. 아, 아무튼 지금 또 계속 해야 되는데 이제 거의 이제 물이 많이 들어와서 조금 있다가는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대박이니까 한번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아, 시화호에 와서 그 새조개 해루질을 좀 마치고, 아, 오늘 좀 몇 개나 잡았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아무튼 그 사람들이 다 철수하고 나서 지금 들어와서 아무 사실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이렇게 대박이 날 줄은 몰랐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 몇 마리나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개들이 보이는데, 아, 일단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새조개들 보이시죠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한 열네 개 정도 되네요. 아, 근데 사이즈들이 전부 다 이렇게 주먹만 해서 어우, 어마무시하고요. 여기에 이제 그 지금처럼 이렇게 우럭조개들이 많이 나오는데, 아, 이거는 이제 그 삽으로 좀 파야 돼요. 그래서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럭조개는 나중에 이제 그 우럭조개 잡는 영상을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고요. 아, 어쨌든 오늘 아, 기대도 안 했는데 어, 잠깐 시간에 이렇게 새조개를 많이 잡아서 아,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자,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물이 많이 빠졌을 때 한번 와서 제대로 한번 또 해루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